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6일 안성시는 농업인 학습단체 회원 150여 명을 대상으로 한마음 워크숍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한마음 워크숍은 선진 농업 현장 견학을 통해 과학 영농 실천으로 안성농업을 선도하는 농촌 지도자, 생활 개선의 활동 내실화를 실현하고 안성시 농업 발전을 위해 진행됐습니다. 충남 태안군에서 지난 3일부터 1박 2일 동안 진행된 이번 워크숍은 국제웃음치료협회 최은미 강사의 농부의 지혜에서 배우는 행복한 성공 강의를 시작으로 천리포 수목원 견학, 수원 국립식량과학원 작물부 방문을 일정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우석제 시장은 즐거운 변화, 행복한 안성시를 만드는데 농업인 학습단체가 지금처럼 앞장서 주길 바란다라며 안성시도 급변하는 농업 여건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며 농업 발전을 위해 힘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